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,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,
갓 칠 개월을 넘긴 수아는 담도 폐쇄증이 간경화로 발전해 간 이식 수술 외에는 희망이 없는 아이였습니다.
then I am still and wait here
하루에도 몇 번씩 주사 바늘을 찌르지만 울 힘조차 없는 아이.
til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
바로 수아 이야기입니다.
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
그런 수아가 생면부지 타인으로부터 간을 이식받았습니다.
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
복수가 너무 많이 차고 간이 굳어서 뒤집기조차 할 수 없었던 수아가 이렇게 해맑은 미소로 걸음을 뗍니다.
Your shoulders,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
다섯 살 때 왼쪽 눈을 다쳐 실명한 이후 세상에 대한 꿈을 접었던 이슬. 세상과 벽을 쌓고 혼자만의 세상에서 외롭게 살았습니다. 그런 이슬이가 생면부지 타인으로부터 각막을 이식받았습니다. 더 열심히 공부해서 작가의 꿈을 꼭 이루고 싶다는 이슬이. 그녀는 세상을 향해 다시 손을 내밀 수 있게 됐습니다.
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
장기를 준다는 것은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. 우리가 환우들에게 전해주는 것은 단지 장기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해주는 일입니다.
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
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일, 교회가 앞장서야 하지 않겠습니까?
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
You raise me up so
나의 죽음이 어떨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내 삶의 끝에서 또 하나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은 천국으로 떠나기 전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이 될 것입니다.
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
나는 영원히 살 것입니다. 언젠가는 나의 주치의가 나의 뇌 기능이 정지했다고 단정할 때가 올 것입니다. 그때 나의 침상을 죽은 자의 것으로 만들지 말고 산 자의 것으로 만들어 주십시오. 나의 몸을 산 형제를 돕기 위한 충만한 생명으로 만들어 주십시오. 나의 눈은 해질 때 노을을, 천진난만한 어린이들의 얼굴과 여인의 눈동자 안에 감추어진 사랑을 한 번도 본 일이 없는 사람에게 주십시오. 나의 신장은 한 주일 혈액투석기에 매달려 삶을 영위하는 형제에게 주시고, 나의 심장은 끝없는 고통으로 신음하는 사람에게 주십시오. 내가 부탁한 이 모든 것들을 지켜준다면 나는 영원히 살 것입니다. 한 사람의 장기 기증으로 최대 아홉 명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장기 기증. 여러분이 희망입니다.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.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앞장서고 있습니다.